자, 오늘 저와 함께 하고자 하는 거는요. This is me. 우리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으셨나요? 주변에 가장 가까이 누가 있죠, 지금? 한번 둘러보셔요.
딸이 있어요, 딸.
딸, 또 누가 있나요? 누가 있으실까요? 예, 제일 소중한 거는, 그렇죠.
남편이요.
근데 가장 소중한 내가 있다는 거. 그래서 너무나 많이 나를 놓치고 살아가고 있어서 오늘은 이 시간은 누구 있는 거 다 잊어버리시고 오로지 나만 바라보는 시간, 나와 1시간 반 여행 떠나는 시간으로 한번 오롯이 주변 정리하시고 저와 함께 한번 달려보면요. 푸드 표현 예술 치료로서 우리 마음 치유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. 저희 결국은 만남입니다. 나와 만나고 오늘 푸드라는 매체와 만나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만난 푸드와의 맛과 멋을 누리자 헬렌 단상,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그 나는 누군가를 한번 표현해보고 소그룹방에서 나누고 또 그 나눔 다음에 모여서 제가 이론적인 배경 잠깐 얘기하.
이 날개를 확 펼치고 있는 모습?
네네.
오. 그래서 강은주 코치님의 굉장히 다양한 그 매력들의 요소들에 사람들이 이렇게 확 하는 그 느낌?
네, 우리 이제 심상 나눌 때는 자신의 심상이거든요. 우리 소장님이 저렇게 날씬해지면 나는 공작새 같을 거야. <laughs> 나 두고 봐봐. 나 저렇게 날씬해지면 나는
뭔가 민들레 홀씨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아, 여기가.
홀씨처럼 만나시는, 은주쌤이 만나시는 그런 뭐 대상에게 나눠주는 이런 느낌도 지금 들어요.
제 작품명은 해솔이고요. 해솔은 제 이렇게 호이기도 해요. 그래서 해처럼 빛나게, 소나무처럼 굳건하게. 그래서 저를 표현한 거를 네, 제 시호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네, 앞으로 네, 해처럼 빛나고 소나무처럼 굳건하게 살기 위해서 그래서 바나나 껍질로 땅을 표현했고, 부추로 솔나무.
아, 내 거 작품 나왔다.
<laughs> 축하.
내가 제일 이뻐.
네, 역시 뽐내는 모습 같아요. 예.
그쵸? 7시 40, 7시.
네.
근데 그 생각이 나서 숭덩숭덩 잘라놨는데 그게 그냥 작품이 됐어요.
열린 뭔가 풍성한 그러니까 소득, 삶, 긍정적인 거. 아니면 생명력 이런 게 생각나요. 기쁨.
장미진 코치님이 너무 날 잘 표현해 주셨어요. 생명력, 싱싱한 생명력. 제가 오늘 정말 팔딱팔딱 해요. <laughs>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기분이 up돼가지고 이걸 가을, 10월에 오는 멋진 날에 가을을 표현한 코스모.
대추, 사과 대추를 처음에는 했어요. 저의 얼굴 표정을 했었는데 그거 다 먹어버리고 <laughs> 이제 씨만 남았어요. <laughs> 아까 갖다 놓은 것들이 남아서 이렇게 해도 표정이 되네 하면서 저의 표정을 네, 표현해 봤습니다. 저는 지금 상당히 편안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그 하루하루에 그냥 감사하면서 네, 지금 편안하고 넉넉하게 그냥 보내고 있는.
해서 표현을 했는데 제가 요즘에 좀 환절기인데다가 조금 몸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에너지가 필요하다 해서 주홍색 감으로 이렇게.
거울이다.
아까 우리 홍지행님이 거울이다.
네네.
왜 그런지 한번 얘기하실까요?
푸드 예술을 통해서 표현을 하는 통해서 나의 이제 심상이라든지 내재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투사를 통해서 객관화돼서 볼 수 있기에.
네, 플레이다, 놀이다.
네, 맞아요.
이게 푸드 표현 예술 치료는 즐거운 캠핑이다.
와,
언제나 만날 수 있는 친구다라고 하고 싶습니다.
와, 네, 친구.
네, 그냥 쉽게 바로 옆에 있는 음식 가지고 좀 깨작깨작 만지면서 <laughs> 네, 보고 싶을 때, 하고 싶을 때 부담 없이 할 수 있으니까.
제가 먼저 할까요?
네.
오늘 나에게 푸드 표현 예술 치료는 에너지이다.
예술 치료는 먹방놀이이다.
아, 네.
네.
또 표현하시는 거 보고 창의력에 제가 아주 큰 감탄을 했습니다.